乐团演唱的《最后的8月31》。在8月的最后一天呢，我们也为大家准备了可视广播，希望大家能够在这。下面呢，我们就来看一下第一位发来留言的朋友，他说：“任俊哥哥晚上好，我是。”
원래 오늘 이걸 찍을 생각이 없었거든?
아,
근데 이거 지금 구성품 누락 사태가 있대.
아, 맞아.
그래서 찍어야 된대.
맞아, 맞아, 맞아. 찍어야 돼.
그래서 기왕 찍을 거면 그냥 재밌게 찍자 해가지고 그냥 다시 설치 다 했지. 하나, 둘, 셋! <laughs>
아!
뭐야, 진짜 예쁘다.
뭐야, 언니 못 뜯어.
Postcard.
그래, 나도 그럼 그거 뜯을래.
Postcard. <gasps> 우와. 야, 이제는 얼굴 극락이다.
헉, 우와, 되게 많이 들어있네? 어머.
제노는 어쩜 이름도 제노야. <gasps> 야, 나중에 미쳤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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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와, 야, 미쳤다, 나재민.
와, 진짜 미쳤다. 우와. 황인준, 와.
아니야. 아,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좀 너무했다.
아, 나 근데.
둘둘씩 할 거면 인준이도 둘둘씩으로 다 해주던가.
아, 황인준 미쳤냐?
요정 아니냐. 진짜. 미미 인준.
와, 뒤에 다 깨알 이거 있네.
재미 지금 토끼 그린 거니?
돈값하네, 인정. 헉! 아니, 이게 뭐죠?
돌았죠?
이 얼빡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 마스카라가 없다녀.
아니, 그게 열받는 게 아니고 색조 브랜드에 섀도우가 없다녀.
직접 블러셔가 없다녀. 캔디랩 보고 있죠? 안 보면 머스카고.
<laughs> 보고 계시면 제발 제품 출시해주세요.
섀도우 팔레트 하나랑 블러셔 한 3구 정도.
응. 아니, 그러니까 그냥 블러셔, 그러니까 팔레트 만드시기 힘드시면 그냥 하나하나씩 따로 팔아서 또 이렇게 7개입해. 그러니까 섀도우 7종 세트 또 가시죠.
너무. 아, 그거 너무 예쁘다.
자, 어서 포토카드 갑시다.
즐기는 거야.
아니, 야, 아무리 생각해도 열받는다고. 세라복을 왜 우리가 입냐고. 하나, 둘, 셋. 와, 야, 이거 양이.
야, 나
아, 야, 종철아 미쳤냐? 아, 황인준.
내려놔. 미쳤지?
우리의 천재 아니니?
아니, 언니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 이거 하려고 머리 핑크색 한 것 같아. 머리색을 바꾼 거지.
아니야, 컴백 준비하는 거라고.
아니, 컴백 준비했으면 너무 빨라.
아무튼 컴백 준비야. 서동요 기법으로 승부 볼 거야, 이제.
너무 빨라.
NCT 드림 청룡정규 컴백한다.
진정해. <laughs> 미쳤나봐, 진짜.
아, 황인준 개 예쁘다.
와, 너무 예뻐.
아니, 복실복실한 것까지 완벽해. 아, 우리 애는 어쩜 머리 숱도 많니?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거 근데 진짜 레전드 같아. 레전드 중에 레전드야.
야, 책상이 이렇게 애들로 덮여있는 거 보니까 짜릿하다.
아, 근데 와, 구성이 좋긴 하다.
해자, 해자.
약간 이중인격자 같긴 한데 저희 캔디랩 욕을 얼마나 했는지.
아니, 우리 진짜, 아니, <laughs> 솔직히 안 살려고 마음 다 먹었는데.
바꿔줬잖아, 결국엔 전날에.
그러니까, 그러면 안 살 이유가 또 없지. 아니, 그리고 철러 쌍꺼풀 생긴 거 너무 귀여워.
이거 말하는 거구나.
어. 애기 피곤했니? 모르겠다. 하여튼 이제 셀카 포카.
아, 셀카포카.
기릿. 기릿. 아, 진짜. 아니, <gasps> 근데 나재민 왜 이렇게 예뻐? 나재민 셀카 기술 늘었어. 천재 아니야, 천재?
오, 아니 진짜 진짜
황희주 천재 아니냐고. 아, 인준아.
귀엽잖아.
이제노 덤머야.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번 애들 진짜 다 잘 나왔어, 셀카 포카.
제노가 미쳤네.
진짜 난 이제노 이 강아지 느낌의 덤머 이제노 사랑하잖아.
나도 제노.
이거 봐야지.
지성이는 그냥 귀여워. 응.
아니, 근데 이거 박지성 표정 너무 귀엽다.
<laughs> 아래 거, 나 이거.
어떤 거? 아니, 너 지금 나랑 다른 거 보고 있니?
아, 그래?
<laughs> 나 이거 말했는데요.
<laughs> 나 이거 보고 있었는데?
아니, 여기에 박지성 표정 너무 귀엽다고.
하늘빵. 나재민 졸라 프로처럼 나왔네?
아, 참. 야, 같은 거 보면 뭐하니? 다른 얘기하면 안 돼, 서로. 야, 근데 진짜 행복하다.
아니,
책상이 이렇게 애들 얼굴로 가득 차다니. 야, 나도 이제 나재미 포카 있어.
언니 이게, 언니 근데 나 갑자기 현타 왔어.
아, 현타?
언니 그니까 이게 지금 대략 앨범 16개를 까야지 나오는 포카스 맞죠?
응.
아, 갑자기 현타 온다. 아, 그리고 언니 두 번째 사진 보라니까. 아, 두 번째 사진 종철 오빠라고. 그래, 어쩐지.
아, 근데 종철러는 여전히 귀여울 따름이야. NCT에 토딩 있나요?
애기야, 애기. 애기야, 애기. 우리 너무 각자 얘기한다.
그니까 지금 둘 다 흥분 상태라서 그래.
기승전결이 딱 있었어.
어떤 점에서? 기.
기대치를 높여놨다.
승.
승 뭐가 있지?
승! 지를 돋궈놨다.
어, 승지를 돋보였다. 아, 언니 딱 좋아.
전! <laughs> 전 그렇지만 샀습니다.
<laughs> 어, 언니 괜찮다.
야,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어,
이해찬이랑 데스티니 답지? <laughs>
어, 결.
결과는 대만족이에요!
어.
아!
내가 원래 생각한 뭐냐면, 초반엔 굉장히 좋은 기대치를 높여놨다.
응. 응.
승, 이 새끼들이 서버를 그지같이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개빡치게 만들어놨다.
응.
전, 모든 것을 남들이 실패할 때 난 성공한 줄 알았으나 취소 문자에 호돌돌돌돌 떨면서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었다. 결론은 해피엔드. 그래서 언니의 포카 16장 중 최애는 뭐야? 빨리 골라.
야, 이거 어떻게 골라? 아니, 일단 애들별 베스트를 고르는 건 어때?
그러면은 나이 순으로 가자. 인준이 하나 둘 셋 하면은 보여주는 거야.
아니, 기다려봐. 아직 세팅을 못했어. 아, 야, 나이 역순 어때?
역순으로?
응.
하나 둘 셋. 난 요거.
갈렸습니다. 충격적인 결과군요.
충격적인 결과.
오케이. 자, 그 다음 안타까운 결과지만 받아들이겠어. 다음 천러지.
하나 둘 셋.
둘, 셋. 오. 그럼 이거 무려 2분의 2의 확률로 100% 만장일치입니다.
오, 최애픽 똑같아. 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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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laughs> 자.
나제비. 하나 둘 셋, 짠.
아, 그치. 이거지. 이거거든. 이거거든. 자, 그 다음. 이제노.
그지? 이거 넘사야.
이거 넘사야. 아, 그니까 이 멍멍미 넘치는 표정 넘사야.
아, 이거 넘사야. 진짜 넘사야.
아, 야, 제일 어려운 순서가 도착했어.
응.
캔디랩을 찢어버린, 캔디랩을 뒤집어 놓으셨다. 하나, 둘, 셋. 난 셀카.
난 이거.
아니, 나 솔직히 나도 이거 두 개 중에 제일 고민했거든.
아니, 근데 난 솔직히 세 개 다 너무 예뻐갖고.
그니까 근데 그나마 이거 립 안 든 거 잔망미라도 없으니까 뺐거든. 아니, 우리의 꽃을 들더니 립을 들어도 이렇게 이쁠 일이냐고요.
그니까. 그럼 우리 엽서로 넘어갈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 엽서로 넘어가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근데 엽서가 더 어려운 것 같아. 이번엔 나이 순으로 가자. 황인준부터 가자.
리얼리.
하나, 둘, 셋. 가로 버전.
짠.
가로 버전이지. 제노. 하나, 둘, 셋.
세로픽.
세로. 아, 역시 세로죠. 그 다음에 나재민.
하나, 둘.
셋. 가로.
그지?
가로지.
이 비웃음.
이거거든. 어?
이 비웃음 유니크해.
자, 그 다음에
엘레강스하고 gorgeous해.
하나, 둘, 셋. 가로.
바로.
가로지. 그거거든. 하나, 둘, 셋. 가로.
바로.
가로지. 왜냐면 이게 좀 더 얼빡이야.
우리 픽 다 똑같네?
그니까 오, 오, 웬일로 일치, 올.
오.
아니, 이거 일단 립 나눔 해야 된다고, 이제.
어, 나 나눔 하려고.
헐, 개 귀여워.